샬롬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멋진 등 만들고 싶으시죠? 이렇게 멋진 등. 근데 등 운동을 많은 분들이 엄청난 운동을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정말 딱 한 가지 운동만 세 가지 방법으로 하면 된다는 거. 자, 여기 철봉 보이시죠? 이 철봉은 대한민국 어느 공원에 가든 놀이터를 가든 학교를 가든 공원에 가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, 중요한 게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으니까 계속 반복해서 노력하시면 된다는 거. 자, 그래서 이 봉이 좀 미끄러워서 제가 먼저 가장 넓게 잡은 동작으로 한번 해볼 테니까 등의 모습을 한번 보시고요. 자, 최대한 넓게 잡을 겁니다. 제가 잡을 수 있는 넓이에서 자, 해볼게요. 어때요? 등의 넓이가 넓은 만큼 움직이는 범위가 좀 다르죠? 이렇게 하니까. 자, 그 다음엔 어깨 넓이만큼만 좁혀볼게요. 자, 그리고 등의 움직임 한번 보세요. 우샤. 오케이. 자, 이제 마지막은 등의 어깨 넓이보다 좁게. 이때는 약간 오케이, 요 정도. 자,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틈틈이 공원에서 아니면 놀이터에서 등 운동 하시면 여러분도 이렇게 꼭 넓은 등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.